안녕하십니까, 마콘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오크 해물 파스타입니다. 오일 해물 파스타와 크림 해물 파스타를 할 거고요. 만드시다 보면은 기름이 분리된다고 해야 될까요? 약간 이제 내용물이 이제 분리돼서 크림은 이제 지방이 이제 분리되고 오일도 기름이 좀 뜨고 맛이 분리되는 경우가 있는데 맛이 잘 섞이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오늘 저를 따라오시면 맛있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썰었거든요. 이렇게 써시면 되고요. 이 정도 굵기로 써도 더 작게 썰어줘도, 그러니까 큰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요. 보통 거 두 개에다가 큰 거를 하나 샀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을 보시면요. 반을 갈르시고 이렇게 반을 갈르신 거를 대충 썰어. 좀 포기해갖고는 대충 썰어. 보통 바질 한 두 개하고 큰 거 하나 하고 있으니까 한 이 정도? 한 이 정도로 자르셔도 되고 이거보다 조금 더 자르셔도 되고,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해물은 다 저기 보셨으니까 파도 송송파 마지막에 넣을 거기 때문에 바질하고 같이 넣으면 돼. 바질 넣기 전에 바로 넣으면 되니까 한번 꼬다리 뭐 지저분한 거 밑에 있으면 떼시고, 이렇게 뒤에 좀 지저분하니까 밑둥가리 조금 손질이 있다고 해도 밑둥가리 조금 자르시고 대충 송송송송 이파리 부분도 뭐 송송 써시려면 이파리 되도록 앞으로 썰으세요. 뒤로 써니까 잘 안 쓸려요. 이렇게 써시면 되고요. 마늘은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. 보여만. 한 5개 정도? 6개 정도? 5개, 5개 정도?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오일에 들어간 거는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시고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이 정도로 써시면 되고, 마늘, 그 오일에 들어간, 뭐 크림에 들어간 거는 조금 좀 질이 안 좋아도 다 벗겨내시고 써도 되잖아. 어차피 뭐. 그래서 꼬다리 앞다 잘리시고, 이거 그냥 눌러줄게요. 이거 빵 때리는 거는 중지칼로만 되고 이게 작아서 부엌칼로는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에 대충 다지시면 돼요. 너무 곱게 다지면 간마늘처럼 곱게 다지실 필요 없어요. 그러면 물이 생겨갖고는 입자가 한 이 정도 있게 이렇게 다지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나머지 다 준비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는 이렇게 보시면 돼. 반 잘라서 반을 한 번 더 자르고 이렇게 해서 뒤에 심지 자르시고, 원래 콩가스나 이런 거는 저걸 없애는데, 저 물컹물컹한 걸 없애는데 저희는 그렇게 많이 안 없앨게. 조금만 딱딱한 부분만 없애고 안 없애고 그냥 할게. 이렇게 대충 이렇게 다지셔도 되고, 반또 이걸 한번 더 갈라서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해서 반만 쓸게. 본격적으로 볶아볼게. 한 반나절 이상은 아니고 거의 하루 정도 놔두셨다가 저게 약간 끝. 소금은 아이스크림 스푼으로 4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굵은 소금 기준입니다. 물에 일반 그냥 다이소 5,000원짜리 그거 팬 있어요. 거의 80% 정도 물을 넣으시고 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. 제가 냄비가 맞는 게 없어서 이걸 했는데 한 3.5인분, 4인분 기준으로 이 정도 하시면 돼요. 500g짜리 사서 한 250, 300g 정도 하시면 돼. 냄비가 너무 작네. 이게 작은 거 하셔도 돼. 잘만 익히시면은 가능한데 이게 다 들어가질 않네 지금. 기다리세요. 이렇게 하면 좀 물에 해서 좀 딱딱하니까 말랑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풀어서 하시면 되겠어요. 설명을 안 드렸는데 알덴테 하려면 한 7분 정도? 6분에서 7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. 8분 정도 삶으라고 그러는데 8분 정도는 좀 위험하고요. 알덴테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어제 한번 또 볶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에 들어가는 소스에 그냥 바로 넣어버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살짝 볶아서 넣으면 맛있기 때문에 한 7분 정도만 삶으세요. 한 6분 정도 삶으셔도 될 거예요. 불이 좀 주변이 세시다 그러면은 뭐 가스레인지나 이게 뭐야 전기레인지나 전기 가스레인지나 이런 게 있어서 하시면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, 한 6분 정도만 삶으셔도 되고, 보통 불이 좀 괜찮다 싶으시면 저는 토마토하고 시금치가 면을 들어가고 일반 파스타 면하고 세 개가 섞인 삼색면을 쓰고 있고요. 보면 이거 3,000 얼마짜리 있어요. 3,000 얼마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다 삶고 물을 헹구지 마시고, 제가 오일을 안 넣는데 오일을 안 넣어도 웬만하면 붙지 않아요. 그 다음에 할 때 오일을 발라주셔도 돼요. 잔열로 조금 익히시고요. 예, 이렇게 일단 더 이렇게 키지 마시고 이렇게 잔열로 익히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재료를 넣을게. 조개를 먼저 넣으세요. 조개 넣었을 때는 불을 세게 하시고 이렇게 낮춰요. 그 다음에 불을 아주 최대한 낮추시고요. 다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으세요. 한 반만? 많이 넣으려고 봤더니 매울 것 같아요. 한 반 정도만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센 불로 한 번만 조금만 잠깐만 조조조조조인 다음에 면은 계속 확인하시고요. 네, 불을 최대한 낮추시고 세다 싶으면 중간중간에 자꾸 낮춰가시면 돼요. 여기 일단 더 씻어도 되니까 제가 좀 더 넣을게. 불을 그때 토마토 한 반줌? 반줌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크림은 크림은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는데, 아니, 크림은 넣지 않을게. 넣으니까 맛이 없어. 이렇게 해서 다 넣어버리시고 센 불로 다시 켜서 <coughs> 토마토만 익으면은 불 낮추시고 해산물을 그냥 이렇게 잘라 넣어야 되는데 이거 안 잘라 넣을게. 그냥 다 때려 넣어. 바질은 미리 넣지 마세요. 탈 수 있어요. 향도 다 날아갈 수 있고 넣고 싶은 양만큼만 넣으세요. 어차피 크림 달 거니까 크림을 이거 별로 안 넣어도 돼. 이게. 크림에는 푸짐하게 안 넣어도 돼. 조개도 들어가니까 너무 푸짐하게 안 넣어도 돼. 여기에 거의 올인하세요. 이렇게 하고 센 불로 하시고, 오일이 좀 부족하면 조금씩 넣으시고 조금만 더 넣으세요. 진짜 조금만. 이거 하잖아. 그러면은 면수를 넣어.
졸이고 또 졸았다 싶으면 또 면서를 넣고 이렇게 해갖고는 화이트 와인을 넣으면 좋은데 이게 국물에 한번 졸인 다음에 화이트 와인을 넣게요. 딴 데다가 면서를 조금 따라내고요. 여기 다 불겠네. 싸구려 만 얼마짜리 그거 샀는데 이거 좀 맛이 좋을 거예요. 안 열리네? 재료가 오버쿡이 돼도 어쩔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안 열린대. 어우, 조금만 넣게. 어차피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후추도 들어갈 거고 살짝 한 바퀴만, 한 바퀴 정도. 이제 오버쿡이 조금 되려고 하니까 오버쿡이다 그냥. 여기다가 후추는 톡톡톡 한 4번 정도? 바질을 조금 넣어. 향만 나라고 조금만 넣어주세요. 쪽파를 조금만 여기 넣으시면 돼. 고명으로 들어갈 거 빼고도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. 한 반 정도 안 되게. 그 다음에 이제 면을 다 했잖아. 그 다음에 이제 면을 다 했잖아. 그럼 그게 절반만. 이 정도 됐으면은 자작할 때 그냥 넣어. 반 정도만? 반 조금 안 되게? 반 정도? 중간중간에 조금씩 넣어요. 보시면서, 내용을 보시면서 하시면 굳이 많이 넣으실 필요가, 처음부터 많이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모자라지, 간을 보시고 좀 모자라다 싶으시면은 치킨 파우더를 조금만 넣어요. 치킨 파우더를 한 반 숟가락 이렇게 하셔서 국물을 이렇게 넣으시고, 넣으신 다음에 물을 좀 부으세요. 뜨거운 물. 이게 자작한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조금 더 부을 거기 때문에 한 반컵 정도 더 넣을 거, 약간만 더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게 불을 이게 좀 들어갔으니까는 재서 먹기 좋게 이렇게 해서 끄시고 올리브유를 넣으시면 돼요. 올리브는 따로 슬라이스 하면 좋은데 슬라이스 안 하고 그냥 넣게. 숟가락은 물기 없는 숟가락을 주세요.
원래 처음부터 볶으면 맛있는데 짚불은 볶은 게 잘 안 되니까 넣고 싶은 만큼만 넣으세요. 너무 많이 넣지만 않으시면 그냥 좀 들어갔다 정도보다 조금 더 넣으셔도 되니까 통째로 넣으면 더 맛있어요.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. 하나만 더 넣을까? 저는 여기까지. 좀 넣고 싶으면 좀 더 넣으시고 한 번만 데워주면 살짝만 녹여주시면 그 다음에 자작하게 있을 거니까 물을 조금만 약간만 넣어주세요. 한 3분의 1컵? 육수가 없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, 원래는 둘이 섞어서 이렇게 넣으셔야 되는데 조개도 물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 하셔서 한번 끓어올리면은 크기가 너무 작지만 않으시면은 여기 하나 꺼내셔서 뜯어서 그 넣으세요. 그냥 자기자기 뜯어서 넣으세요. 하나만 있으면 넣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은 오일 살짝 둘러주시고 한번 담아볼게요. 다음은 이렇게 되었고요. 그냥 재료를 다 보이게 그냥 놔버렸어요. 이렇게 놓으시고 갑오징어나 뭐 이런 거 하나 더 올려주시고, 오징어는 그냥 안 썰었어요. 안 썰었어. 오징어 쓸라 그랬더니 여기 이게 뭐 조그만 오징어, 무슨 오징어라 그래요. 그게 엄청 많더라고. 이러면 완성이에요. 보이시죠? 스마일. 크림 파스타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살짝만 따세요. 이거 크림은, 휘핑크림 같은 거는 확 따면은 다 쏟아 쫓겨져요. 이렇게 해서 마늘 넣으시고 좀 넣으시고 이거 두세 개만 넣으시고 양파 다 넣으시고 남은 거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불 낮추시고, 불 좀 세다 싶으면 낮추시고, 화이트 와인 물기가 좀 있어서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고 치킨 스톡을 풀 거기 때문에 물 좀 조금 넣지. 아, 넣기 전에 이거 중간중간에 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. 그다음에 화이트 와인 넣고 이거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. 4개? 한 6개 정도? 됐어. 해산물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 조금만 넣으시고 처음에도 넣고 나중에도 넣고 뭐 많이 넣지 뭐. 자작하게 남잖아. 이 정도 물로 될 것 같긴 하네. 그래서 그냥 크림을 부어보세요. 그거 물 더 붓지 마시고 여기 좀 남아있던 물로 휘핑크림을 좀 넣으세요. 집에서 쓰는 거는 국자 조그만 간보는 국자 같은 걸로 한 두 번? 세 번? 두 번 정도? 이것만 너무 진할 수 있기 때문에 우유를 넣게. 우유는 한 국자 정도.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다 들어갔게 치킨 스톡 어차피 넣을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물에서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끓잖아요. 세게 끓으면 빨리 다 끓으면 안 돼. 조금만 한 3분의 1 정도? 너무 짜면 안 되니까. 이 상태에서 후추 조금 톡톡 조금만 조금씩 세워. 간을 한번 봐라. 간을 지금 볼 새도 없네. 그래도 간을 봐야 돼. 간을 안 보면 큰일 나. 딱딱딱딱딱 줘. 한번 끌어올리잖아. 그러면은 마지막에 바질. 바질 끝. 아까 굴소스. 굴소스 다 넣지 마. 이거 좀 짜네. 아까 그 굴소스 반만 넣어. 반 티스푼.
이러면 조금 안 될 것 같은 하는 느낌이 들죠? 그럼 아까 오일이 있던 거 살짝만 가져오면 되지. 아, 뜨거라. 이따 국물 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. 지금은 좀 별로여 보여도 오일을 살짝 넣는 안 된다. 참기름 대신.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한 번에, 그래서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훔쳐주면 저게 좀 보이게. 이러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서 파슬리가루 조금 뿌리고, 바질 안 넣을게. 쪽파 조금 겉에 조금 뿌리고. 원래는 이거 안 뿌리는데 뿌리면 더 맛있다고 명란 크림 파스타나 뭐 이렇게 더 뿌리면 연예인분들 올리시더라고. 그래서 저도 한번 올려봤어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